안녕하세요. IT조선 이재만입니다. 원래 12 프로 맥스를 쓰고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여름 휴가 갔다 오면서 제가 수영장에 수장을 시켜가지고 그 전에 쓰던 아이폰 7 플러스 쓰고 있습니다. 흔히들 말하는 앱등이, 워치, 핸드폰, 맥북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오늘 처음 만져보는데 이쁘네. 얘도 그 아이폰 12처럼 카톡 튀네. 표면이 되게 매트한 느낌이거든요. 전 이런 느낌 되게 좋아요. 매트한 거. 되게 깔끔하고 예쁘다? 아, 그거 있어요. 접었을 때 왜 이렇게 가운데가 빌까? 보통 우리가 이렇게 접는다고 생각하면 딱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이렇게 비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액정 괜찮을까? 보통 저희가 핸드폰을 2년 약정으로 사서 2년 정도를 쓰는데 2년 동안 이게 과연 버틸 수 있을까? 아이폰 12 프로 맥스랑 비교를 했을 때는 화면이 좀 길쭉하다. 그리고 이렇게 넓어 보인다? 사실 조금 거슬리기는 해요. 저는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것만 쓰다 보니까 근데 막상 또 지금 보면은 이렇게 화면을 띄워봤거든요. 밝은 화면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또 티가 나지는 않는데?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니까 여기 옆에가 좀 잘리네. 이게 아마 그 16대 9 비율보다 비율이 더 넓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? 거슬리기는 해요, 지금 사실. 근데 이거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은 그렇게 크게 거슬릴 것 같지는 않아요, 제 느낌상. 나눠진다는 게 뭐 한 화면에 두 가지 앱을 켤 수 있다는 거야? 아, 그건 모르고 있었는데? 오, 나눠진다, 나눠진다. 오, 이거 좋은데? 이거는 그거 좋을 것 같아요. 뭐 영상을 보면서 뭐 카톡을 한다거나. 저는 아까부터 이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이 웹 밖에 이 화면이 좀 이걸로 뭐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정보를 여기서 뭐 볼 수 있다 그러는데 맞나요? 녹음도 되고 타이머도 되고 달력도 나오고 위제 추가할 수 있네요.
오, 설정도 할 수 있는가 보다. 위제 추가.
예. 아, 여기 알림도 나오네. 여기에 뭐 QR코드 띄워서 이걸로 바로 계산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, 사실 갤럭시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봤을 때는 삼성페이예요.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저는 습관적으로 핸드폰을 뒷주머니에 집어넣는 스타일이라서 이 핸드폰 같은 경우는 뒷주머니에 넣으면 딱 맞게 주머니에 들어가는데 가끔은 앉을 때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어쨌든 두껍잖아. 지금 이게 하드 케이스를 씌워놨는데도 불구하고 두껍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꺼운 게 여기 있으면 약간 걸치적거릴 것 같고
앞주머니에도 넣어보고 뒷주머니에도 넣어보고.
묵직해. 걸리적거리는 느낌은 없는데
크기가 살짝 만져봐.
나 불안해.
또 특히나 또 팀장님 같은 경우는 더 불안하잖아요.
아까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래요. 나 0.1톤 알아. 이 접는 게 어떤 그냥 상징적인 의미이지 않을까. 제 옛날 핸드폰이 모토로라 스타텍, 모토로라 스타텍 썼었어요, 저.
레이저.
예. 사실 이 폴더폰은 이게 전화하고 이거 딱 이거 아, 네 알겠어 하고 이게 딱 아시죠? 안 써봤어?
근데 그렇게 많이 달랐지.
그쵸? 이렇게 많이 다녔다니까. 딱 그냥 이런 감성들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, 저는.
사실 사진 중요하죠. 제가 아이폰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진이었거든요. 요즘 근데 워낙 갤럭시도 카메라가 좋아졌다고 들어서 근데 되게 깔끔하네. 오, 카메라 되게 좋은데? 일단은 사진도 굉장히 좀 선명한 느낌이고 약간 아이폰이랑 뭔가 느낌이 달라요. 얘는 굉장히 감성적인 느낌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굉장히 선명한 느낌? 근데 이제 약간 아쉬운 게 지금 인물 사진 봤을 때 아이폰은 이 뒤 백 배경을 날려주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얘는 약간 뭔가 인위적이다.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. 아, 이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애플 빨아서 만약에 서브폰이 필요하다, 안드로이드 폰은 살 기회가 생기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자주 뵀던 분들이 자꾸 나오시네요.
그러니까 갑자기 불러가지고. 안드로이드가 되게 편하긴 한데 아이폰이 약간 이제 중고가 방어가 좀 좋잖아요. 그래서 추후에 중고로 판매할 생각을 해서 아이폰을 구매를 했어요. 옛날에는 90대 10이었거든요. 가야 된다 90, 아이폰 써야 된다 10이었는데 지금 한 50대 50? 그 전에 LG V50 ThinQ. 정말 얘기하고 싶었던 게 3가 나왔을 때요, 이걸 정말 사고 싶었어요. 너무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정말 사고 싶었는데, 그리고 사야 되겠다까지 생각을 했어. 여러 가지 이유로 못 사긴 했지만 애착이 남다르기는 하죠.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3를 사기 위해서 많이 봤거든요. 가서 실제로도 만져보고 했었는데 이 힌지 부분이라든지 여기 굴곡이 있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바깥쪽에 디스플레이 이 부분도 뭐 그대로고 크기도 그대로고 옆에 약간 플랫한 디자인도 거의 그대로고 이 재질만 조금 바뀐 것 같은데요. 열고 닫고 이렇게 할 때 이게 얼마나 조금 자연스럽나 궁금하긴 했죠. 이게 좀 뻑뻑하긴 해. 옛날에는 한 손가락으로 탁 이래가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쫙 여기까지만 해도 바로 넘어갔다고.
손가락이 짧으신 거.
<laughs> 아니 손가락이 뭐 얼마나 길어야 돼? 너무 손가락이 이만해야 되나? <laughs> 이 정도면 됐지. 이 정도 손가락이면. 플립 3에는 너무 디자인이 이뻐서 이거는 감수하고 가야 된다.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. 그렇지만 이게 뭐 각도에 따라서 뭐 좀 덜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유튜브를 봤을 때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.
가장 좋아하는 노래 뮤직비디오
가장 좋아하는 노래. 나 또 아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나 요새 좀 듣는 노래 있잖아요. 레온. 레온 몰라요? 느린 심장박동. 아 이런 노래 좀 듣잖아. 그래서 뭐라는 거야 이거. <laughs> 아 이게 빛을 받으면 분명히 보이기는 하는데 약간 이런 각도로 빛이 안 들어오면 전혀 태가 안 나네요. 내가 봤을 때 한 일주일? 뭐 짧게는 3일? 이 정도만 보다 보면 익숙해질 것 같아요. 이게 크게 방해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 이거 좋네. 이거 약간 라방 할 때 좋네. 아 라이브 방송.
혹시 플랫폼이
<laughs> 나는 이거를 사겠다. 이게 조금 좀 매력은 있지만 감성과 디자인, 품질의 퀄리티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장점은 있는데 여러 가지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는 안드로이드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내가 또 LG페이를 써봤잖아요. 근데 삼성페이는 더 좋겠지. 그리고 여기에 또 교통카드가 되잖아요. 이거 되게 편하거든.
안녕하세요. 전 제약바이오 맡고 있는 김동명 기자입니다. 원래 전 Z 폴드 3를 사용하고 있어요. 사실 문서 같은 거나 기사 같은 것들을 좀 자주 볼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영상을 더 많이 보더라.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아이패드도 사용하고 있지만 휴대성이 좋으니까 그것에 대한 장점이 큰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사람들이 많이 물어본다? <laughs> 신기술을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일반 바형 스마트폰하고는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똑같아서, 그리고 얘 또한 주름이 거의 안 보이네요. 정면에서 봤을 때는. 좋아하는 음악의 뮤직비디오. <laughs> 랩 듣는 척 하셨어요, 그분은? <laughs> 성시경이 최근에 많이 올리는 노래하는 저건데 제가 많이 보는 유튜브 영상이거든요. 제가 걸그룹을 잘 모릅니다. <laughs> 뭐 뉴진스라도 틀어야 될까요? <laughs> letterbox가 그렇게 거슬리진 않는데, 근데 이 화면 비율이 좀 낯서네요. 폴드 letterbox는 태블릿을 사용할 때 오는 위아래 letterbox잖아요. 오히려 익숙한데 얘는 좌우 letterbox는 저도 처음 지금 접해서 저 뭐 익숙해진다면 익숙해질 것 같은데 지금은 살짝 낯설다? 뭔가 더 타이트해진 것 같아요. 사실 폴드도 물이 묻으면 얘가 잘 안 열릴 때가 많거든요. 손에 물이 묻으면 좀 미끄러우면 잘 안 열릴 정도로 얘가 뻑뻑한데, 제가 알기로는 프리스타일 힌지를 구현하려면 이런 식으로 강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들었어요. 얘는 그거 이상으로 더 뻑뻑해진 느낌? 확실히 첫인상은 되게 세련됐네요. 전 이 핸드폰이 이렇게 세련된 핸드폰인지 몰랐는데. 너무 편한데요? 이거 카메라도 보이나요? 일단 편의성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굳이 이 이상 또 좋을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네요. 저는 또 폴드를 살 것 같아요. 비즈니스용으로도 너무나도 잘 활용하고 있고 항상 최신 기기를 사용한다라는 느낌을 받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런 거 아래에서는 폴드가 모바일 기기 중에서는 가장 혁신적인 기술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면을 넓게 쓰고자 하는 태블릿식의 기기가 더 필요했기 때문에 플립보다는 또다시 폴드를 선택하지 않을까.
아, 안녕하세요. 자주 뵙네요. 하면 나 부르잖아. 갤럭시 S21 5G. 저 어릴 때는 이게 폴더폰이 썼잖아요. 폴더폰 쓰다 보니까 맨날 감성 때문에 써보고 싶었는데 진짜 예뻐. 일단 저는 되게 색감 되게 중요해서 여기는데 너무 예쁜데요, 색감이? 이게 블랙이죠? 고급져. 옛날에 그 프라다폰을 봤을 때 그런 충격 같은 느낌? 되게 너무 예뻐요. 요즘 핸드폰이 대부분 뭐 아이폰도 그렇지만 대부분 이런 느낌이잖아요. 이미지, 큰 이미지에 대한 틀의 변화는 없잖아요. 약간 멋있어. 오, 화면 되게 기네? 그냥 봐도 길어. 처음에 궁금했던 게 안 써본 사람 입장에선 이 접힐 때 이 접히는 액정 부분이 우는 느낌? 또는 뭐 실사에 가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 열자마자 그것도 봤거든요. 아니요, 별로 눈에 안 띄어요. 만지면 약간의 곡선은 있는데 화면은 곡선이 안 느껴지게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요즘은 친구들이 그잖아요. 블랙핑크. 블랙핑크랑 BTS 하면 다 아는 거지 뭐. 네, 보고 있어요. 블랙핑크. 전혀 눈에 안 띄어요. 아니, 저는 안 거슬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갤럭시 유저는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커지잖아요. 전 너무 좋은데요?
그냥 갖고 싶으면 주는 거야.
말 잘하면 주는 거예요? 아, 이거 아저씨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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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누가 이거 옛날에는 탁 열었다가 탁 닫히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옛날 핸드폰들은. 근데 이거는 그냥 빳빳해요. 옛날 폴더폰들은 이렇게 하면 낭창낭창 거잖아요, 위에 화면이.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. 흔들어도 전혀 위쪽이 흔들리지가 않아요. 모양은 옛날 감성이지만 영상을 많이 보는 요즘 시대에 맞게 잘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. 얘가 조금 미세하게 무거워요, 굳이 따지자면. 근데 주머니에 넣었을 때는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와, 이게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는데 완전 달라요. 똑같은 화면인데. 자, 똑같은 위치에 찍었는데 느낌 다르죠, 완전. 제가 봐도 이쪽이 엄청 선명하고 밝거든요. 제 카메라도 꿀리지 않는 폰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감이 눈으로 보는 색감이랑 훨씬 더 비슷하더라고요. 이렇게?
내려놓고? 아니 아니.
이렇게? 똑바로 내려놓고 이렇게. 아, 이렇게?
어. 그 팀장님 제로투 추구 그런 거 놓고 할 수 있잖아요.
아, 제가 집에서 몰래 치는 춤이요? <laughs> 아까 말씀드렸지만 날씬한 걸 되게 좋아해서 여기다가 뭐 거치대 같은 거 붙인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 되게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절대 안 붙여요. 그러다 보니까 아쉬울 때가 있어요. 뭐 영화 볼 때 이렇게 이런 거 안 된다거나 아니면 뭐 놀러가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굳이 팔 늘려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 있잖아요. 막 이거 막 때려줘가지고 더 늘리게 하고 맥스, 아니 맥스봉이 아니라 뭐죠? 핸드폰? 폰? 봉? 봉? 쭈? 이런 스타봉?
셀카봉.
아, 셀카봉, 셀카봉. 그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아, 창피하지 마요. <laughs> 타 제품 언급해도 돼요? 아이가 쓰는 그 폰.
아, 그래서 안 쓰시나 봐요. 아이가 아니라서. <laughs> 늙은이라서.
요즘 최불암 시리즈 봐요? <laughs> 왜 그래요, 지금 드립이? 그 아이폰 되게 유명하잖아요, 카메라가. 젊은 친구 사이에서. 저는 아이폰도 써봤거든요. 집에도 아이폰 또 있고. 내가 지금까지 봤던 모든 핸드폰 카메라 중에 제일 좋아요. 갖고 싶다 진짜. 주나요? 주세요? 무조건 가요. 무조건 바꿔요. 정말. 디자인 너무 좋고 요즘 많이 질렸잖아요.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라든가 갤럭시 쓰시는 분들 이 일자 질리셨잖아요. 원래 기계 욕심 별로 없는데 욕심이 나네. 예전에 비 노래 중에 썰리 섹시가 있잖아요. 그 느낌. 정말 섹시한 남자들의 색깔? 그런 멋있음? 그 간지?